위생과에서 나온 거는 너무 고생해가지고 일반 장갑이 아무래도 유머가 이렇게 하나, 둘, 셋.
그 비행기 뒤에 그거 있잖아요. 맨 처음에 출발할 때. 그게 맨 처음에 로비에서 화염병 던진 사람 맞은 게 나오는 거래요. 처음 알았어요.
이게 뭔 소리야?
그러니까 화염병을 맞잖아요, 로비에서. 뭐,
차고지 집 뒤에 차에 하나 있다. 야, 다시 얘기해봐. 뭐라고?
그러니까 로비에서 화염병을 맞잖아요. 그럼 비행기에서 그게 불빛이 난대요.
아, 맞아.
처음 알았어요.
그건 알고 있어. 불빛이 막 쫙 일어나잖아.
네.
일단 파워?
네. 아, 차 뺏겼다, 저. 저 뺏겼어요.
거기 안에 있어. 붙어 있어.
그냥 간다.
다 왔어?
네, 뺏었어요.
저 새끼는 간다. 오토바이가 같이 가는데?
밀착하고 쪽으로 와요?
아니, 그냥 밀타 아래쪽으로 지금. 너 안 나오냐?
가고 있어요. 붙어있다가.
파워는 아니고 밀타 가는 거 같은데?
네. 아, 이토바이.
삼토바이. 아니, 저 밀타 파워는? 파워에 오토바이 있다며.
내가 걔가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, 다 타고 나오고 있는데 제가 지나가니까.
파워를 털 수가 없는데, 지금? 시간이면?
그러게요? 이상하네.
다 털 수가 없지. 지금 도착했는데? 아, 철구야.
아, 네.
너 이렇게 써.
카파 될까요?
아니, 카고팔 필요 없어. 야, 카고팔, 자, 8배율. 자, 8배율, 야.
아, 네, 있어요.
빨리 올라가. 옥상 올라가.
네.
저 동태를 살펴봐봐. 여기 저 새끼들 어디 갔지?
15배 쓰실래요?
아, 안 써.
와, 이거 황혼데요, 진짜?
어저께 써봤는데, 개드럽해.
<laughs> 제가 말해드렸잖아요. 여기 있어요.
스나 뺐어?
네, 뺐어요.
오케이, 가. 빨리 가, 빨리 가.
뭐야. 와, 황호 지대로다, 이거.
스카 파츠가 되나? 파츠가 되는구나.
저 다음 자기장 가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자기장.
이렇게 잠깐만. 기다려봐.
그, 치크 패드하고 뭐 이런 거 없지, 배열.
네, 없어요. 얘도 그 파츠는 없더라고요. 한 파츠 좀 많던데.
가자. 야, 안 가도 되겠는데?
근데 다음 주에 아마 벗어날 것 같아요. 다음 주에.
어, 있어. 버텨, 버텨. 택시요. 택시, 택시.
저기 아래 사람이 있으려나?
어디?
아래집에? 저기 아래집에, 아랫마을. 네, 파란 핑 쪽.
자기장 일로 올 것 같아.
문 열려있어요. 파스가 15배요.
잘 보고 있어, 잉?
네.
슈퍼점프 하게 되면 슈퍼점프 해도 돼.
네. 뭐야, 이거 아래.
형이 방어막 이빨 구축해놨다, 잉? 자기장 우리 쪽으로 한번 걸치겠다. 잘하면.
형, 그럼 차라리 애답 쓰실래요?
잘해야 돼. 아니, 안 써. 존나 안 맞더라고. 카고팔이 딱 맞더라고.
아, 저 카우파 편해갖고 형이 애답 쓰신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너가 그냥 헤드 까버려. 형 거의 바로 점샷 하거든.
쟤네가 아랫마을 애들인가? 아까?
형 스나 쏠 때 앞에 있는 하얀 점 있잖아.
네.
기본 점. 거기다 딱 사람 맞춰놓고 딱 주면서 바로 딱 쏘거든. 그걸로 나무 딱 찾고 바로 주면서 바로 쏘거든.
아,
근데 에따 그거는 조금 숨 골라가지고 정확하게 머리 딱 맞춰야 되거든.
네네.
그래 이제 한 방에 보낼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카고팔은 거의 그냥 난 점샷 하거든. 그리고서 한 발 맞추고 만약에 몸통 맞으면 바로 AR 바꿔서 바로 톡톡톡톡 마무리한단 말이야. 딸피잖아, 몸통 맞아도.
네.
그게 헐 좋아서 나는 그렇게 쓰고 있어.
저희 지금 5탄 풀내 많진 않죠, 5탄이 지금.
5탄 졸라 많지?
아, 제가 차를 그냥 AK 버릴까요?
248. 너 뭔데 총? AK잖아.
네.
AK 써, AK 다 왜? AK 직방이야, 한방이야. AK 조합이 좋은 거야, 너.
일단 애들은 보이지 않네요. 아름마한 애들은. 자유양이 도와줘야 할 텐데.
여기 앞에도
아, 안 도와주네.
많이 도와줬다, 야.
해수 하나 있고, 아래에.
야스날 이 집도 괜찮고. 주차장 이 집도 아까 지나가니까 사람이 없던데, 아까 여기. 주차장.
어디요? 이게 해수 먹을까요? 아래?
Let's go!
어디 먹어요, 어디?
해오서. 걸어가자.
걸어가지고요?
걸어가자. 풀도핑해. 저거 풀도핑해, 그냥. 너 야, 너 차 그 만땅인 거 하나 타고 와.
피만 땅이면 뭐요?
차량 기름 만땅인 걸 타고 와, 니가. 지금 말고, 초 보고 니 천천히 해야 되잖아. 뭔 소리인지 알간?
아, 네네, 오케이.
이 새끼들 내가 가면 총 쏠 거란 말이야.
어, 총소리인가?
아무도 안 쏘거든?
SE 쪽 총소리. 제 왼쪽.
너는 그 초 보고 바로 그냥 똥강에다 그냥 부탁 쳐버려.
네.
똥강 아무도 없고 일단.
그럼 지금 갈까요?
너 시간 보고 와. 10초 남았을 때 딱 타면 되잖아. 지금 차만 바깥으로 빼놔. 준비, 준비, 준비. 야, 앞에 집도 사람 없는데?
네.
앞에 집도 사람 없어.
총소리? 갈까요?
결과, let's go!
오케이. 못 봤어.
뭐야, 뭐야.
바로 앞에다 철구형이 사스가. 역시 운전 실력을 믿지 못해요. 하고 있어요?
야, 저 앞에 차 아까 쏜 거 조심해야 된다. 그거야?
네.
저기, 이스트 방향 그 집 있는 거 있잖아. 철구야, 여기 2층 집 있지?
네.
여기 아무도 없어, 빨리 가. 형, 여기 있을게.
가라고요?
형 여기 있을게. 풀 파츠인가? 풀 파츠구나. 쟤네 나와야, 아, 쟤네 in이구나. 아니, 나와야 되는구나.
잠깐만요.
나오려고 하네.
뛰는 거 안 보이는데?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어디요?
멀리 도망갔고.
아, 저기 가야 돼요.
어, 괜찮아, 괜찮아. 시간 많아. 도핑해.
조금 이따 해야 할 것 같은데, 지금은? 지금 해요, 그냥?
어, 도핑해, 도핑해, 도핑해. 얼마나 가야 돼?
좀 가야 돼요.
차 타고 가면 되겠다, 에? 철구야.
차 타고요?
어. 차 타고 되겠는데.
지금 갈까요, 그러면?
어, 철구 나한테 빠져. 어느 쪽이 괜찮은 거야?
보급이 바로 이쪽 방향이네. 아, 뭐야, 보급.
철구야!
네?
그 새끼 절로 갔네?
어디요? 아, 저기 집이요?
한 대. 야, 집에 쳐박아! 차, 쳐박아! 지금 딸피야, 딸피야. 힐링하고 있어. 그 차 세우는 데 있잖아. 그 1층 집이 바로 이거.
근데 붙으면 안 되고,
그러니까 그 반대편에다가 차를 차박고 안에 들어가.
쏜다, 쏜다. 지금 가라고요?
어.
어느 집이요?
걔 있는 집이 차 있는 집이 앞에 있어. 1층에.
네.
너는 바로 왼쪽으로 가라고. 거기 아무도 없어.
여기요?
어, 누가 쏜다. 어, 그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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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, 여기 안에 입구 없어요.
어, 니네 그 안에 들어가라고. 돌아서. 그 뒤에 있으면 쳐맞아.
아, 양각이에요.
어디가 안 각이야? 그 집에 둘러 있으면 되잖아.
어? 아니, 산 쪽에, 안 돼. 이거 위치가 좀 애매해요, 지금.
그럼 차 그 뒤에 자빠져 있어. 오키도키?
아, 보급이 코앞이었네.
어, 차에 자빠져 있어. 야, SA 그 능선에 있다, 얘들. 야, 그 집에서 졸라 쏘네, 나.
아, 집에 늘째 쏘는구나.
집에서 졸라 쏘네.
팡팡팡! SE 방향!
SA 보고 있어.
어디지? 나 쏜 게?
언덕 위에. 한 대.
제가 저기 좀 하고요.
킬. 언덕 킬.
화장실 여보세요, 화장실에서. 한 명, 저기 보급 뒤에 잡았어요?
보급 뒤에 사람 안 잡았는데?
있어요, 여기. 한 명.
보급 뒤에 있다고?
네.
난 안 쏘던데?
컷, 집에 컷, 집에 컷.
나이스, 나이스. 야, 그쪽으로 돌아가야 돼, 집 뒤로.
네, 보급에 하나 있어, 보급에.
내가 무빙하게 잘 봐. 무빙하게 잘 봐.
아, 보급 뒤에 컷. 하나 더 있어요, 나무 뒤에.
내가 뛸게, 내가 뛸게, 내가 뛸게, 잘 봐. 나무 뒤에, 오케이, 확인.
안 보여요, 제 뒤에서.
야, 보급 뒤에 있잖아.
네, 그냥 기절하고요.
Ghillie suit, ghillie suit.
길리슈트예요?
걔 다운이구만. 길리 슈트 다운이야.
네, 진짜 잡았어요. 가요, 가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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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 언덕에 클리어 됐어.
제가 하나 더 있었어요, 방금.
야, 갈색나무, 단풍나무 앞에 하나 있네. 살짝 올라가 죽이자잉.
잠깐만요. 아, 시구나. 한 명 더 있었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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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탄.
어디다 보여요? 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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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킬이야?
아니, 하나 더 있어요. 뒤에, 그냥.
버려, 버려, 버려. 야, 버려, 버려, 버려. 버기까지 가, 버기까지. 버기까지 가, 버기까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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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저 죽었어요. 형, 못 살려요, 지금.
살려, 살려, 살려. 야, 기어와, 기어와, 기어와. 두 명 남았잖아. 뒤에 킬이잖아.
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
뒤에 킬이잖아.
네, 뒤에 한 명, 한 명. 거기 터트려요, 형, 다. 다 터트려요, 거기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침착해. 얘, 야, 살리다 죽겠는데. 나무 뒤인데, 이거?
형, 못 살리죠? 그거 못 살리겠네.
아, 씨발, 살려야지. 어떻게.
아, 걔 어딨지?
야, 야, 야. 형이 무빙 칠 테니까 내가 뒤에서 쏴.
아, 그냥 제가 거기 타고 갈까요, 그냥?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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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봐. 내가 무빙 칠게 쏘라고.
아, 형, 잠깐만. 아니, 가져, 가져, 가져. 저 힐 먹고 있잖아요, 지금.
괜찮아.
잠깐만, 기다려봐요. 안 보여요.
뭐예요?
뭐야, 이 새끼. 어디야?
그쵸, 붙을게요, 저도.
철구야.
네?
왼쪽으로 돌아. 왼쪽으로 돌아. 이 새끼도 없어. 야, 우측으로 돌아. 우측, 이제, 야, 이제 돌으라고. 산 위로. 그 나무 뒤 조심하고. 폭 없냐, 폭?
없어요. 나무 뒤에 있네.
어, 있어?
바위 뒤에.
Nice! Nice, nice, nice.
나무
아, 우리 향기니 도현이 어서오시. 태원이 어서오시. 자, 이렇게 하는 거야.
오케이.